어느 날 한 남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심한 욕설을 퍼부었습니다. 그는 부처님께 자신이 얼마나 분노했는지를 표현하며 모욕적인 말들을 쏟아냈습니다. 그러나 부처님은 조용히 앉아 미소를 지으며 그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. 잠시 후 그 남자는 지쳐서 물었습니다. 당신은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까? 내가 이렇게 욕을 하는데도 화를 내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? 그러자 부처님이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. 만약 누군가가 당신에게 선물을 주려고 했는데 당신이 그 선물을 받지 않는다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겠습니까? 남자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. 그 선물은 당연히 주인의 것입니다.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. 바로 그것입니다. 마찬가지로 당신이 나에게 욕을 하고 분노를 퍼부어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않는다면 그 분노와 욕은 여전히 당신의 것입니다. 남자는 그 말을 듣고 자신이 쓸데없이 화를 냈다는 것을 깨닫고 부끄러워하며 머리를 숙였습니다.